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 가져왔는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을 먼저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썸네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본 트림 깡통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큰 의미는 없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차량을 그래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총 두 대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전면부는 제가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여드릴 때처럼 전면부에서 큰 변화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마 변화가 있다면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는 부분에서 변화가 있을 순 있겠지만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변화로는 그릴 부분의 디자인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하이브리드 모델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약간 팰리세이드 차량 그릴을 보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이 뭐랄까 기존보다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차량에서 알 수 있는 거는 기본 모델의 휠들은 기존 디자인과 동일한 게 적용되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된 후에도 벌브 타입의 헤드라이트와 방향지시 등은 그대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릴 때도 그랬고 지금 기본 모델을 보여드리면서도 느끼는 것이 기존 디자인을 유지를 하면서 아주 작은 변화로 다른 느낌을 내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뭐 전에도 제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제가 추측하기로는 그릴은 일단 확실하게 변경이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범퍼 쪽은 맨 아래 하단부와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아무튼 전면부 모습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자, 후면부 모습인데요. 기존에 있던 벌브 타입의 후미등이 적용이 됐고, 그리고 후미등 상단에 검은색 플라스틱까지 기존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면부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짐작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번호판의 위치를 봐서는 트렁크 판 쪽에는 변화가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은 변화가 있는 부분은 범퍼 부분밖에는 추측이 안 되는데, 위장막을 쓰고 있긴 하지만 범퍼의 실루엣이 어느 정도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범퍼를 좀 보면 이것마저도 기존 모델하고 큰 차이점을 보이는 것 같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후면부가 과연 어떻게 바뀔지가 제일 궁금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지난번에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오늘은 기본 모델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위장막상으로는 큰 디자인 차이점을 찾기가 어려워서 과연 어떤 디자인으로 나올지 상당히 궁금증을 자아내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들어가셔서 이 영상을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저녁에 신차 영상 하나가 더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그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